이거 봐봐.
존나 간지난다.
<laughs>
씨, 존나 멋있네. 뭐냐? 미친놈처럼 멋있네.
내가 더 빨라져야 되나 봐.
우와, 톱니바퀴다.
템템버린 진짜 초등학생 같다.
<laughs> 왜?
너 저기 잼민이 같아.
아니.
잼민이가 와가지고 게임하는 거 보면서 우와 짱이다 이런 거 같아 너.
아니 뒤에 검은 톱니바퀴가.
<laughs> 나도 보고 뒤집어 생각했는데. <laughs> 똑같아서 말 안 꺼냈는데.
<laughs>
<laughs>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군. 저 뭐야.
개멋지다 이거.
<laughs> 저 왜 앞으로.
개멋지다.
이거 뭐야. 이거
Component 있니 얘들아?
개멋져.
나만 그러는 거야?
이거 톱니바퀴를 돌리고 싶은데 component가 없어서 엔진에 연결을 못해서 톱니바퀴를 못 돌려.
컴포넌트 나 있어.
이거는 좀 줄까요 지금?
줄까?
어.
돌아가나? 어, 돌아간다.
나 이거 버그 파이터라고 애니메이션 봤어 옛날에.
보여주나? 벌목 보여주나?
이게 앞으로 이 시간만큼 이만큼의 끝나는 거 같네.
와! <laughs> 아니, 야, 근데 효율 존나 구린데? <laughs> 이거 뭐야?
접히는 거 존나 멋져. <laughs> 신형 갈리는 거 봐.
<laughs> 야, 너 괜찮아? 너 아픈 거 아니야, 진우야? 야, 근데 어디?
형 몬스터 온다 조심해. 안돼 안돼 안돼.
몬스터 어디? 딱대. 얘 너무 높아서 안 닿을라나 얘네한테?
이쪽 연을
안 닿을 것 같은데?
이렇게
<laughs> 야, 얘 간 보는 거 봐.
해봐.
찌르지도 못하고.
<laughs> 야, 왜 간다?
<laughs>
<laughs>
야, 이거 무서운가 봐. 우와!
그러니까 우와.
어?
우와!
잡았어.
오야.
한방 났어.
야, 이거 레이드 올 때 괜찮겠다.
일단 근데 되게 멋있지 않냐?
간다. <laughs> 멋있다.
뭐 대충 본 거 같은데?
너무 멋있어.
태워주라.
헤어져.
조금 딸리긴 한데.
<laughs> 그것이 김성현 자동 달리기냐?
<laughs> 접지 마.
<laughs>
안돼 형 접지 말라고.
저 형! 저 형!
불
이거 똘보기 형이랑 샤비님도 보여줘야겠다.
너무 잔인해.
이거 템템버린 죽이기.
너무 잔인해요, 진우님.
템템버린.
어머, 여기 미용실 머리 잘한다. <laughs> 진짜 머리를 자르네. 너무 무섭다.
<laughs>
으악, 참이야.
뭐야 방금 뭐였어?
야, 너 뭐야? 이거 뭐야? 와, 계산이 이거 뭐야?
<laughs>
너무
언니 머리 스타일 너무 이쁘다.
잘하지, 여기. 너도 한번 쳐볼래?
어머, 어머, 야, 목도 깎아준다, 야.
여기 머리 할 사람.
아, 면도하는 거냐 나는? 아우, 야 지린다. 수염 다시는 안 먹었다 야.
머리 잘한다.
아니 미친 새끼야.
진우님 일로 와봐요.
네, 잠깐만요.
내려보세요.
잘하고 있는 거 아니? 왜? 왜?
오, 와 이거 다 닿네.
다 안 된다고 하는데 미쳐봐.
야, 여기 농사 편해졌다.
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? 아니 여봐요.
농사 만들어 가세요, 아저씨.
이 새끼 뭐 하는 새끼예요?
어? 내 상대인가?
농사 만들어 가세요.
뭐 하는 새끼냐?
오늘은 너냐?
배틀이다 버그 파이터 붙어라.
아, 나 꼈어. 으악! 여기 밑에 사람 있어요.
간다! 양산!
아, 좋다.
시기봉진.
나는 다 줘.
<laughs> 성현아 어디, 성현아 어디,
살해당했어.
없는데?
성인이 살해당했어.
성현아 어디.
사람이 죽었어요 여기.
죽었다고요?
네.
그럼 더 이상 그건 사람이 아닙니다. 신경 끄세요.
<laughs> 아하.
놀이기구 타고 싶은 사람.
가요.
차빈님 일로 와봐요.
아니야, 자기가 아니야.
왜?
아, 분세요.
야!
다음 난가?
다음 이러고 있네. <laughs> 난가?
난가?
오, 난 죽어있어.
뭐야?
<laughs>
오, 아니야, 너는 죽지 않았어. 너도 살아있다고 말해.
나의 탄생을 선언한다. 탄생!
<laughs>
아, 이거 진짜 웃기네.
아,
<laughs>
그래서 저희 차 하나 새로 만들어서 저거 교환하러 가나요?
저희 얼른 안 가면은 이따가 레이드 와요.
좋아요.
오르막길 못 올라.
4분 남았을 때 빨리 가자.
근데 차가 가져갈 차가 있나?
차 지금까지 만든 거 아니었어?
응?
님들.
진짜 오빠 왔어요?
차비님 차 분해해가지고 똘보기 형이 저기 김똘보기로 만들던데?
야! 야! 너 임마!
로드롤러다! <laughs> 로드롤러다!
<laughs>
오, 난 로드롤러야. <laughs> 오, 기름 앵고 났어. <laughs>
오, 전투를 시작해!
오, 씨, 어디가?
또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오, 뭐 하는 거야?
5만 붙이면 다 되네.
네, 죄송한데 창고를 달고 가셔야죠, 이 오, 씹새끼들.
오.
오.
아, 빨리 과일 갖고 가! 오, 짜증나.
<laughs>
아, 이거 어떻게 미치겠네. <laughs> 그냥 5만 대나 다 붙이네. 아, 빨리 과일 이거.
5만 대? <laughs> 5만 대.
5만.
<laughs>
이거 달리냐?
맞아요.
달려, 대박.
빗장만 좀.
이거 달려?
달려.
수맥 찾는다!
오.
이쪽인가? 오, 반응이 온다, 반응이 온다!
여기 엄청 터지나요?
기운이 좋아요, 기운이 좋아요. 오, 뭔가 느껴진다, 뭔가 느껴진다! 오, 이 앞이다! 오, 고차비열 받았다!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Dowsing machine이요.
아니, 미친.
정말 찾는 중.
이거 설치해야지. 풀을.
<laughs>
<laughs>
위로밖에 안 되나?
물 잘 내리네.
형도 dowsing machine 보여줄까?
인드? 저게 뭐야?
Dowsing machine.
수맥 있는 거 아니니?
<laughs>
에, 지누야.
아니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
그만.
<laughs> 저게 뭐야?
야, 성윤아, 거기 그거 말고 의자 이거 줘봐. 의자를 여기다가 달아봐.
됐나?
타봐.
이 정도면 됐겠지?
응, 된 거 같아. 가자.
가자.
<laughs>
<laughs> 의자 하나 남는 사람?
안 나죠?
어, 의자 탔다.
아, 변기 있다. 가자.
가자!
야, 있어봐. 야, 이거 연료 아껴야겠다. 나도 의자 하나 가져올게.
가자! 김돌복!
아이씨, 진짜. 야, 밑에 먼지 봐.
너무 불쌍해.
야, 밖에 안 보여, 개새끼들아. 거꾸로 달아줘, 이씨.
하늘복에 달아줄게. 똘복이 형 얘네 보면서 가. 쟤네보단 내가 낫지라는 생각할 수 있어.
야, 저 뭐 쫓아오는데. 야, 이거 템버리지를 뿌이로 가라.
야, 진짜 표정 봐.
쫓아온다.
야, 연료 다 됐다! 야, 둘이 박치기 잘한다.
아니 이거 내 거 방송화면 봐봐.
방송하면 왜?
아니 이거 왜 이러?
시공의 폭풍.
<laughs> 정말 최고야.
정말 최고야.
살려주세요. 저 내리고 싶어요. 아!
님들 근데 저희 집 30초 남은 거 알죠?
아?
안 돼. 가야 돼. 집 가야 돼.
포기해. 포기해.
안 돼, 내 거!
알아!
아, 맞네 맞네.
나 가겠다.
아, 저거 물 그거 있구나. 야, 달려!
내 물대포!
아씨, 뽕블레이드랑 템블레이드 때문에 웃겨가지고 시간 끌려서.
회로 개패했다, 한 명이.
아이씨 미친. 안 돼.
와, 신난다.
와, 재밌겠다, 참. 목적이 또 생겼네.
와, 너무 신난다.
목표가 계속 생긴다는 건 좋은 거지.
진짜 바쁜 건 좋은 건데. 와, 진짜 좋겠다.
와, 너무 신난다.
<laughs> 스크랩 메카닉 존나 꿀잼이네, 이거 게임.
그러니까 이거 게임 어이가 없어서 웃기네.
나 미칠 것 같아. 나 미칠 것 같아, 얘 때문에.
차비님,
네네.
이게 무슨 짓이에요? 제 벌목차를 두고 손으로 벌목을 하고 있다고요?
뭐요? 아, 효율 없잖아요.
네.
이거 봐요. 이거 이렇게 부셔가지고
김진우의 배체 비치를 두고,
아!
저기로. <laughs>
뭐야.
진우님, 잠깐만. 아, 이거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치면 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.
<laughs> 화장실에 운전하는 거.
이렇게. 훨씬 좋아.
<laughs> 간지나죠?
쳐서 저기 던져봐요, 절로. 나 배고파.
<laughs>
<laughs>
야, 이 개놈아! 야!
<laughs>
돌보기 반성해야 하네. 돌보기 반성해야 하네.
압수당했다? 아, 생각하는 의자 됐어, 씨발, 진짜.
<laughs> 돌보기 반성해야 하네.
아, 잘못했어요. 다시 안 그렇게.
돌보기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친구 드릴로 밀 거야 안 밀 거야?
그냥 죽여버려! 그냥 죽여버리라고?
안 밀게요.
진짜.
가! 가라 김돌복! 야, 누구 데미지 있는 소리 나는데?
<laughs> 저희 뒤졌는데 앞에 있다가.
나.
넌 죽어있어!
맞아요, 저 죽었어요!
마 그래 맞아, 넌 죽음이야!
와우! 전 빛을 쫓고 있어요!
아 이거 진짜 개반대. 그만.
자, 저희 오늘 스크랩 메카닉은 여기까지 합시다.
빠른 시간에 또 하죠. 재밌네요.
갑시다, 갑시다.
<laughs>
재밌네요.
다음 일정 코드로 다시 짭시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졸라 웃기네.